이 믿음에 떠나는 걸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정말 우리는 이 예수님 안에 우리는 다 붙들려 있어야 돼요. 예수님 안에. 우리는 예수 안에 거해야 된단 말이에요. 예수 안에. 예수 안에 거하려고 하니까 성막 안하고 우리가 한번 비교를 해보자는 거예요. 성막에 탁 들어가면 번제단이 있고, 그 다음에 성소 사이에 물두멍이 있고, 그 다음에 성소에 들어가면 왼쪽에 등잔대가 있고 오른쪽에 떡상이 있고, 그 다음에 그 향단이 있고, 그 다음에 휘장 넘어서 지성소 법궤가 있었단 말이에요. 우리는 진짜 그 성소 안에 어떻게 하면 머물겠느냐, 이게 오늘 이야기인 거죠. 우리가 죄를 지으면은 번제단에서 우리가 다 속죄함을, 내가 죽어야 될 그 몫을 짐승이 다 불태워지고 죽어요. 그런 다음에 그냥 껑충껑충 뛰어놀고 세상 밖으로 나갈 게 아니라 자기를 씻어야 된단 말이에요. 물두멍에서 잘못된 악한 행실들을 외적으로 다 씻어낸단 말이에요. 그런 다음에 들어가 가지고 그 불빛을 보고 떡을 먹으면서 그 교제 속에서 나도 그런 세상에 빛이 되는 모습으로 쭉 살아가면서, 그 다음에 이제 그 향단 안에서 내 마음에 진실로 깊이 있는 죄성도 드러내면서 기도가 이루어지면은 거기서 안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우리가 듣는 이 세계가 하나님과의 교제의 세계단 말이에요. 나는 하나님을 위한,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한 기도를 하면은 이 우리의 삶은 누가 챙기는 거예요? 레위인들은 자기들이 농사를 지었습니까? 안 지었단 말이에요. 제사 지내고 예배 지내는 일이 레위인의 책무였어요. 이 레위인은 누가 먹여 살렸습니까? 예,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일조 내가지고 먹여 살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그렇더라는 거예요. 내하고 하나님하고 관계의 예배가 진정으로 회복이 되지면 이 우리의 외적인 삶은 하나님이 책임을 지는, 이게 그리스도 안의 삶인 것입니다.